달토끼 이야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명절 추석이 다가옵니다. 추석하면 역시 보름달인데요. 오늘은 그 보름달 속에 살고 있다는 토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린 시절 불렀던 동요 반달의 가사 중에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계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그 가사 속에 토끼 말입니다. 그런데 토끼는 어쩌다 달나라까지 갔을까요? 옛날 인도에 토끼와 여우, 원숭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모두 진심을 다해 이타적인 삶을 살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세 동물은 모두 마음속으로
우리는 전생의 죄와 업보가 무거워 비천한 짐승으로 태어났다.
이것은 전생에 살아있는 것을 불쌍히 여기지 않았고 재물을 아까워해 남에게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와 같은 죄가 깊어서 지옥에 떨어져 오랜 동안 고통을 받고도 남은 업보로 이렇게 짐승으로 태어난 것이다. 그러니 이번 생에는 남을 위해 살아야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셋은 노인을 부모처럼 받들고 나이가 많으면 형처럼 존중했으며 나이가 적으면 동생처럼 보살폈습니다. 모든 일에 자기의 이익보다 다른 사람의 입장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제석천이 이를 보고 무척 흐뭇하게 여겼습니다.
이들은 짐승의 몸이라 해도 기특한 마음씨를 지녔구나. 하물며 사람의 몸을 받았다 해도 살인의 도적질, 불효까지 웃음 속에 분노를 품고 악행을 저지르는 자들이 많은데 말이다.
그리고는 생각했습니다.
허나 이런 짐승들은 진실한 마음이 깊다고 생각하기 어려우니 한번 시험해 보아야겠다.
제석천은 기운 없고 지친 늙은 노인의 모습으로 변하여 이들 세 마리 동물 앞에 나타났습니다.
나는 나이 먹고 늙어서 살아갈 방법이 없네. 너희들이 나를 돌봐줄 수 있겠나? 자식도 없고 집도 가난하여 먹을 것도 구하기 힘든 처지인데 너희들 셋이 자비로운 마음이 깊다고 들었거든.
이 말을 듣고 세 마리의 동물들은
이것은 우리들이 원래 바라던 바이니 즉시 모시기로 하자.
제일 먼저 원숭이는 나무에 올라가 밤, 감, 배, 대추, 벌꿀 등을 따서 가져오고 마을에 나가서는 오이, 가지 같은 야채와 콩, 팥, 수수 등 곡식을 가져와서 마음껏 먹게 했습니다. 여우도 묘 옆에 오두막 근처에 가서 사람들이 제사 지내고 놓아둔 떡과 밥, 생선, 고기 등을 가져와서 마음껏 먹게 하니 노인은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며칠이 지나자 노인이
원숭이와 여우, 너희 둘은 정말 자비심이 깊으니 이미 보살이나 다름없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토끼도 분발하여 귀를 쫑긋 세우고 동서남북으로 바쁘게 음식을 구하러 다녔지만 아무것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원숭이와 여우, 노인이 한편으로는 놀리고 한편으로는 깔보고 웃으면서 힘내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능력이 미치지 못한 토끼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어르신을 부양하기 위해 산과 들로 다녔지만 산과 들은 너무 위험해. 이러다간 사람들에게 붙잡혀 죽거나 다른 짐승들에게 잡아먹히고 말 거야. 아무 의미도 없이 죽을 게 틀림없어. 그러느니 차라리 내 몸을 버려서 어르신을 배불리 먹게 하고 세상을 떠나는 게 나아.
노인에게 다가간 토끼가 말했습니다.
이제 저는 나가서 맛있는 것을 구해올 테니 나무를 주워서 불을 피우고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자 원숭이는 나무를 주워오고 여우는 불을 붙이고 혹시나 하며 기다리고 있는데 토끼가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를 본 원숭이와 여우가 화를 냈습니다.
너는 도대체 뭘 구해온 것이냐? 역시 우리가 생각한 대로다.
거짓말로 우리를 속여 나무를 주워 불을 피우게 해서 네가 따뜻하게 불을 쬐려고 한 것이지? 못된 녀석!
그러자 토끼는 노인에게
나는 먹을 것을 구해오려고 했지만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 부디 나의 몸을 구워 잡수십시오.
라고 말하더니 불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때 제석천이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와 토끼가 불에 뛰어든 모습을 그대로 달 속에 옮겨 놓았습니다. 제석천이 토끼의 자기 희생에 감동한 나머지 이 사실을 후세까지 널리 알리고자 달 속에 토끼를 담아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부처님의 전생 이야기를 다룬 본생경에 나오는 것으로 달 표면에 구름처럼 있는 것은 토끼가 불에 탈 때 난 연기이고 달 속에 토끼가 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토끼의 모습을 말합니다. 한국에선 토끼가 떡을 찍고 있다고 하지만 사실 달토끼는 제석천의 명으로 불로장생의 약을 만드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달을 보고 토끼를 떠올리는 이유를 아셨나요? 우리나라도 달 탐사선을 쏘아 올리는 시대에 갑자기 무슨 달토끼 타령이냐고요? 헤헤헤. 추석을 맞아 보름달 속 토끼의 유래를 한번 재조명해 보았습니다. 모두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 브라보 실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